제가 오늘 할 스타일은 얼굴이 작아 보이는 올빽스타일?
얼굴이 작아 보이는 거?
<laughs> 왜냐면 <laughs> 얼굴 작으시잖아요.
올백해서 얼굴 작아 보이기 쉽지 않은데.
<laughs> 아니 근데 나는 올백이 너무 딱 붙는 게 싫더라고.
나도.
어떻게 하면 자기 얼굴형을 살릴 수 있나를 생각을 해봤는데 일단 이 옆머리를 나눠요. 이렇게. 양 사이드 양쪽 부분을 이렇게 귀엽죠? <laughs> 여기를 혼자서 이렇게 backcomb을 넣으면 좋긴 하다? 이런 식으로 이렇게 긁어낸다는 생각으로 많이 말고 한 3개 정도만 backcomb을 넣어주시면 이 얇고 힘이 없는 모발은 저는 제품을 정말 잘 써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런 스프레이 이렇게 널리 뿌려주고.
나는 왜 승무원을 오래 하면서 항상 머리를 올빽머리를 하잖아. 그래서 스프레이를 되게 많이 뿌리잖아.
맞아.
근데 워터 타입 스프레이나 좀 더 무거운 스프레이, 뭐 젤 같은 거 잘못 바르면 머리가 진짜 떡지고 볼륨 다 주고 그렇다?
맞아. 그런 거 쓰면 안 돼. 자기한테 맞는 제품을 잘 쓰는 게 중요한 것 같아.
이렇게?
맞아. 꼭 그렇게 하면 이렇게 끝이야.
넷, 다섯. 끝?
그치?
끝. 여기도 한 번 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너무 잘하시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맞아. 반대편 같은 경우는 이게 앞머리가 있잖아.
응.
잡아서 여기를 각도를 딱 들어서
하나, 둘, 셋, 넷.
잡아서 이렇게 이거를 딱 끝부분만 이렇게 빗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앞쪽으로
하나. 아, 빗 끝으로.
끝으로 해서 혼자 backcomb 넣기 할 수 있어요.
셋, 넷, 다섯.
<laughs>
쉽네요. 오, 볼륨이 아주.
<laughs> 이렇게 backcomb을 넣는 이유는 나중에 이렇게 머리를 넘길 때 이게 힘이 있어야 돼요. 근데 만약에 내가 backcomb이 없고 모발이 가늘면 그럼 힘이 적기 때문에 스프레이를 하고 꼬리빗으로 이렇게 잡으면 볼륨이 더 많이 살아요. 그러니까 롤을 하면 약간 뭔가 투박하잖아. 근데 이거는 약간 정말 좀 세밀하게 잡아주는 것 같고
그냥 꼬리빗으로 잡아서 이렇게 드라이를 한번 쐬주는 거지. 살짝.
둥글게 이런 느낌. 손으로 느슨하게 잡아서 손을 갈고리처럼 둥글게 이렇게 둥글게 잡아서 이 부분을 이렇게 핀을 꼽아줘요. 이렇게 한 번에 이렇게 딱 올리면 내 얼굴형을 생각할 수 없잖아요. 근데 이렇게 파트를 나눠서 이렇게 하게 되면 이런 부분도 가릴 수 있고 여기서 내가 볼륨을 더 살리고 싶은 부분은 또 이렇게 뺄 수도 있고.
나중에 또 살릴 수가 있는 거지.
제가 실제로 아나운서분 머리 할 때 진짜 많이 썼던 방법이기도 해요. 그래서 뭔가 깔끔하지만 약간 결감이 있고 내 얼굴 라인을 좀 살릴 수 있는 업스타일이거든요.
여러분, 하나가 머리를 이렇게 잘해요. 머리 하러 오세요. 청담동 91-3번지. <laughs>
이렇게 핑크핀은 중심이 돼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이제 그냥 묶어주면 돼요. 그래서 이 핀들을 스프레이를 뿌려서 드라이 바람을 쐬주면 핀을 특별히 안 꽂아요. 요새는 핀을 최대한 좀 작게 쓰고 up을 내추럴하게 하는 게 제일 관건이에요. 핀을 찌를 때는 이 부분을 찔러야 돼. 그러면 이렇게 바늘 꽂듯이 있죠? 세로로 들어가요. 그렇게 되면 이 핀 부분이 많이 안 보이죠? 네, 이제 아나운서 업스타일이 끝났고요. 볼륨감 있게 마음에 드시나요?
네, 아주 마음에 듭니다.
<laughs> 더 많은 영상 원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
눌러주세요. 안녕!